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축복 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세 개의 업체가 합병한 만큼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과 열세 개의 전설 변신, 열 개의 전설 인형, 아홉 개의 전설 성물, 타이탄 스턴과 골든 플레이트, 두 개의 신화 스킬과 일곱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광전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일곱 개와 풀문양 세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고인첸 전설 무기와 전설 방패도 각인으로 보유 중이며 명코 육백십팔만 개 보유로 구매 즉시 혈맹 유니크 스킬도 습득이 가능하고 금액 대비 훌륭한 유니크 내실들과 좋은 문양 베이스, 다수의 이동악세들을 갖추고 있어서 좋은 스펙 세팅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resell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팔백사십 번 매물 광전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영 점 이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서른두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구백십 개 중에 천이백오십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열네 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스물여덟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공포 내성에 세 포인트, 근거리 필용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각각 네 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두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지속 데미지 감소에 각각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탄탄한 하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듀페리온의 명가, 팔 고대신의 창 각인, 축복 작업과 세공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추구 에스카로스의 갑옷, 오 완력의 부츠, 축칠 강철 각반, 추구 금빛 날개, 추구 반역자의 방패 각인, 추구 에스카로스의 장갑, 축육 애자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물리방어 일, 물약 회복률 일 퍼센트고요. 축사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 육 글루딘 저주 각인, 축육 아누비스 반지 각인, 추구 완력의 팔찌, 삼 망자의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고인첸 전설 무기와 전설 방패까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에 대한 부담도 크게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 축칠 붉은빛 귀걸이, 축칠 검은빛 귀걸이, 칠 용사의 반지, 축육 용사의 반지, 추구 용사의 팔찌, 사 분노의 룬, 축육 힘의 룬, 칠 수호의 인장, 축칠 회복의 인장, 오 활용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생명 일의 경험치 득량 증가 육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다섯 개와 좋은 룬까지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두 개를 더 보유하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육백십팔만 개, 병코아 사십만 개, 인코아 팔만 개, 성물코인 백삼십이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칠 고대 가죽 갑옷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이 아레나 벨트와 추고 에스카르스의 투구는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팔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팔 빛나는 성장의 경갑, 육 성장의 반지, 오 성장의 반지, 육 푸른빛 귀걸이, 오 사냥꾼의 휘장, 오 성장의 팔찌, 오 지룡의 수정, 추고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일 단, 이 단, 삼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정상의 가호 일 단 한 개를 상자로 보유하고 있고 룸티스 귀걸이 선택 상자 육십 개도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충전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상급 축복가루 사천육백오십육 개와 퓨어 엘릭서가 아홉 개, 그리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만 시간 충전석 일곱 개, 해섬 시간 충전석 다섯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네 개, 이썸 시간 충전석 세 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세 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희귀제작 비법서 한 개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삼백, 근거리 명중이 삼백삼십구, 근거리 치명타가 팔십칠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삼십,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팔십오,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구십구, 스턴 적중은 팔십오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십이 퍼센트인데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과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삼십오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이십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광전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열세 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고 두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개 중에 팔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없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서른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엄청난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삼십삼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육 회, 전설 실패력은 이 회, 영웅 실패력은 십삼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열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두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마흔한 개 중 서른 개를 보유하고 있고 검은 맘보토끼, 각성 손오공, 푸른 드레이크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네 개 중 서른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호랭이와 금빛 엔디아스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세 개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이 회, 전설 실패력은 십 회, 영웅 실패력은 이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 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두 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개 중 스물네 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퍼터까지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중복을 한 개가 있으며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아홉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쉰한 개 중 서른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모자까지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일 회, 전설 실패력도 일 회, 영웅 실패력은 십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기타 티제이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일 퍼센트 등록률에 사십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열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서른네 개, 근거리 명중이 서른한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세 개, 피통 컬렉은 삼천오백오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열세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프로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사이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세 개, 그랑카인 문양 열한 시, 강화 횟수는 십육 회, 남은 칸수는 세 칸, 그랑카인 문양, 풀 문양 확정이고요. 아인하사드 문양 여섯 시, 실렌 문양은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구천팔백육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rebomb, Critical Panic, 스적 오퍼를 포함한 총 스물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을 Decrease Damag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열여섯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열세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를 포함한 열일곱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Rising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열여덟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일 단계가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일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배석 같은 경우에는 희귀 지배석 두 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타이탄 스턴과 골든 플레이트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아홉 개의 전설 스킬 중 일곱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인데 명예코인 육백십팔만 개 보유를 하고 있어서 혈맹 유니크 스킬도 즉시 습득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Critical Crash와 Desperado Rising이 각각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홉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Overpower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Bash는 이 레벨, Gigantic Rising과 Berserker는 각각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Howl, Power Grip, Crash, Arrow Guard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정상의 증표 작업은 네 개만 박으면 마무리가 되는데 부캐 작업이 거의 마무리된 상태이며 명코 육백십팔만 개 보유 중이어서 구매 즉시 혈맹 유니크 스킬 습득이 가능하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추가적인 아이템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삼만 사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이백육십팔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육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이백육십팔만 원과 몸땡이 육백만 원을 합친 통으로 팔백육십팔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일곱 개와 풀문양 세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고인첸 전설 무기와 전설 방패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 부담도 크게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명코 육백십팔만 개 보유로 즉시 혈맹 유니크 스킬 습득이 가능하고 금액 대비 훌륭한 유니크 내실들과 좋은 문양 베이스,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어서 좋은 스펙 세팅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resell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팔백사십 번 광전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